이제 리플을 많이 다는 분들 상 주려고요. 페이스북에 보니까 좋은 글을 많이 올리는데 읽고 왜 이거 거시기만, 응? 여, 좋아요는 많이 누르는데 리플은 없어. 하. 손은 뭐라고 그랬어요? 손은? 쓰세요. 손은? 손이 뭐죠? 제이에 대해 손, 손, 손을, 손을 안 쓰는 거예요, 손을. 아, 그죠? 어, 손은 죄의 내다. 그렇게, 그렇게, 예, 손은 죄의 내인데 안, 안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러분은, 예, 어서 오세요. 음, 손은 죄의 내다. 아, 요 말을, 그래서 앞으로 이게 이제 주간 동향을 보면서 리플 많이 단 사람들을 어떻게 한다고? 상 줄 거예요, 상 줄 거예요. 어떤 학생은 음, 브이아이피에 초대도 하고, 어떤 학생은 책도 주고, 에? 음, 할 테니까 페이스북에 리플 다는 거, 그리고 있잖아요. 페이스북에 굉장히 중요한 건데 쓰잘데없는 막 이런 프로들이 막 여러분들이 막 피곤하게 만들죠. 그래서 페이스북을 잡으면 시간이 잘 가요, 안 가요? 쓸데없는 웃기는 뭐 이런 거 막 보다가 어떻게 돼요? 시간 다 뺏겨요. 그죠? 그래서 필요 없는 친구들 다 잘라요. 예? 영양가 있는 친구만 남기고 영양가 없는 쓸데없는 잡담을 많이 해도 여러분의 시간을 다 뺏는 건 죄악이잖아. 바빠 죽겠는데, 그죠? 그런 분은 삭. 네? 이해가셨으면 일 번. 페이스북을 자기들이 잘 쓰는 방법은 영양가 있는 전문가만 남겨놓고 나머지 싹 친구 끊어. 왜 쓸데없는 것 때문에, 더군다나 요새같이 공포스러운 뉴스 막 전하면 어떻게 돼요? 메르스 공포에 막 질리잖아요, 여러분. 그죠? 음. 시황부터 가면서 가볼까요? 음. 시황 봅니다. 음. 자, 오늘 <clears throat> 시황이 사실은 오늘 그 제목이 참 멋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려고 하는 음악이 하나 있는데 들어가면서 음악 한 소절만 듣고 가자고요. 어, 아이고, 오늘 시황은 이거고, 어, 어제 소황은 아침에 쓴 거는 사실은 여기, 어, 좋은 글이 있어서 하나 소개, 이게 딥퍼플이에요, 딥퍼플. 하이웨이 스타라고 우리 어릴 적에 좋아하던 음악인데, 이제 이분들이 이제 늙어가지고 아주 음악이 익었어, 익었어 보니까, 들어보니까 한 소절 들어볼까요?
자, 음악은 들어가면서요. 여기 미국에서 건너온 사람이 예, 쓴 얘기를 한번 읽어보면서 음악을 같이 듣습니다. 딥퍼플입니다.
You're lazy, you just stay in bed. You're lazy, you stay in bed. You don't want no money, <laughs> you don't want no bread.
옛날에 <clears throat> 이렇게 딥퍼플의 음악을 들어가면서 어, 우울했던 칠십 년대를 흔들어가며 보냈을 때 이분들이 아마 그쪽의 분야에서는 신의 영역에 예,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도 딥퍼플 칠십 년대 노래를 들어보면 상당히 뭔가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에 가셔서 딥퍼플 한번 검색하시고, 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을 어떻게 선물하나요? 자녀에게 계좌를 트면 됩니다. 어린애들도 계좌 터가지고, 어, 백만 원이면 오십만 원이든 주식을 사주면 되는 거죠. 오늘 이 글을 읽어보니까 어때요? 미국인 직장인들이 직장인들에게 의무적으로 주식저축을 한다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뛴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나요? 의무적으로 내 월급의 몇 프로는 주식저축한다. 가치주에 일 번, 안 한다 이 번. 해보세요. 난 월급이 없다. <clears throat> 삼 번. 아, 이거 착한 학생들 많네. 월급이 없어. 네, 월급이 없는 분들은 알바 나가셔야죠. 알바. 알바 나가셔야 됩니다. 음. 알바 하더라도 붙어야 되고요. 음, 미, 재밌죠. 미국의 직장에서는 의무적으로 주식저축을 하기 위해서 돈을 뗀다. 오늘 그래서, 어, 이 주식저축에 관한, 음, 시황을 이제 이따, 이따가 내 알려드릴 거예요. 자, 보면은 오늘 악재가 너무나 많아요. 어때요, 여러분? 좀 많이 좀 돌아다니지 않죠? 난 많이 돌아다닌다, 일 번. 나 많이 돌아다니지 않는다, 이 번. 옛날과 똑같다, 삼 번. 그걸 닫지 말고 이걸 닫아줘요. 음. 그래도 쓸데없이 병원 가지 마세요, 병원. 병원이 제일 나쁜 것 같아. 환자는 병원에 오잖아요. 종합병원에 환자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음, 종합병원에는 안 가는 게 좋아. 응? 음, 슬로바키아.
근데 그게 비 오고 어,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수그러든다던데 아직까지도 어, 수그러들 기색이 없나요? 수그러지나요? 근데 있잖아요. 옛날에 제가 늘 여러분에게 차트 보여드리며 말씀드리잖아요. 그 당시 이라크 사스 전쟁 할 때도요. 아이고 대단했어요. 여러분. 시끄러웠잖아요. 아 여기는 뭐 여기는 뭐 여기 사스 때도 아이고 뭐 아무도 가고 싶지 않았죠. 신종 프로도 그랬잖아요. 내가 언제나 그래요. 공포감을 조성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에, 아마 뉴스는 또 뭘 하나 잡았다고 하면 가만 안 있죠. 끝나게 돌려가 있는데 하여튼 아무튼 여러분은 너무 쓸데없이 많이 돌아다니지 마세요. 알았죠? 특히 늙은이들은 요새 오프라인 강연에 뭐 증권 강연에 그런 거 한다고 가지 말라고요. 그냥 인터넷에서 들으세요. 다음 주 토요일 날 두 시에 오프라인 강의 하려고 그래요, 지금. 그래서 전국에 에, 엄마들이 지금 토요일 날 두 시면은 강연에 전국에 있죠. 그래서 저 소문 전부 내세요. 절대로 오프라인 나가지 말고 두 시에 부자아빠 무방을 들으라고 하세요. 어때요? 괜찮죠? 토요일 두 시. 네. 다음 주 토요일 두 시에는 무방하려고. 어제는 그 존리 대표를 만났어요. 존리 대표 아시죠, 여러분? 예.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하고 점, 점심을 같이 먹었습니다. 아, 근데 좋은 정보 하나 얻었어요. 어, 아, 아이들을 엄마들이 너무나 극성을 부린다는 거예요. 학교 교육에 애의 창의력을 죽이는 거 알아요? Unschool Mind 누구죠? 옛날 내가 한번 여러분에게 강의했던 것 같아요. Unschool Mind. 학교 강의가 <clears throat> 그지? 학교 강의가 아이들의 창의, 응? 그지? 요게 동영상이 있답니다. 유튜브에서 여러분 한번 쳐보세요. Unschool Mind. Unschool Mind. 아이고, 이름 잃어먹었네. 이름 잃어먹었어. 제가 전에 해줬는데. 기억 안 나요? Unschool Mind. 아, 그, 아니, 그, 그, 그거 왜 있잖아요. 자막이 있대던데. 아, 이거 교수가 있는데. 아, 이 젊은 사람들 다 잊어버렸네. 다들 잃어버렸어요? 공부 안 하는 거야. 오직 종목만 밝히는 거지. 삼백이십이 명이 있는데, 나까지 포함해서 모두, 예, 동네 부자들 머리네. <laughs> 동네 부자들 머리야. 머리가, 동네 부자는 머리가 나빠야 돼. <laughs> 네. 음. 언제나 이런 악재나 이런 게 나오면 뉴스가 좀 한탕합니다. 근데 재수 없으니까 음, 나가지 마세요. 알았죠? 멀리 나가실 필요 없습니다. 어, 음. 뉴스가 온통 여러분들을 지금 음, 헷갈리게 만들고 있죠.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 주말에 괜히 쓸데없는 데 다니지 말고요. 괜히 놀러 다니지 말고요. 식당 다니지 말고 그냥 해, 해 먹어요. 그냥. 네. 음, 저도 집에서 가급적 먹어요. 가급적이면. 어, 결국 <clears throat> 이 공포가 며칠 갈 겁니다. 근데 중국에서는 어, 산동성 근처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한 시간 거리기 때문에 골프를 많이 간다는데, 지난번에 내가 갔던 위에, 어, 위에는 그 영업 정지를 시켰다고 그래요. 산동성 근처에 골프장 열 개가 영업 정지를 시켰대요. 한국 사람들 오지 말라고 그러는가 봐. 어, 병균 악재 한동안 우리 공포감을 조성하고 끝없는 내락으로 들릴 것 같던 주식, 그래서 주식을 투자하고 싶지 않고 막 좀 그런 기분이죠. 주식 팍 막 신용 사고 싶어요? 일 번. 주가가 폭락할 것 같다. 이 번. 음. 그렇지. 아들이, 근데 오, 오늘 존니 만났는데, 존니 메르치지, 메르치지, 메르치, 메르치야, 메르치야, 메리치야, 메르츠 화재, 메르츠 증권이 아니고 자산운용이지. 존니. 자세 존니가 나오지, 존니. 어. 잘 안 뜨네, 이것도. 어.
하나 떴네. 아, 예. 좋네요, 이분이. 어제 점심을 같이 먹었어요. 마포에서 가장 유명한 마포주물럭에서. 예. <clears throat> 근데 정보 하나 얻었는데요. 요즘에 책을 하나 쓰신대요. 뭘 쓰냐니까 엄마들에게, 엄마들에게 책을 쓴대. 애들이, 어린아이들이 초등학교부터 어, 고등학교 때까지 이 그 학원비가 얼마나 들까요? 사비요. 사고성. 예? 여러분 얼마나 들어요? 예? 여러분 주변에 한번 그걸 조, 오늘 숙제를 드릴 테니까 한번 조사하세요. 초등학교 애들이 보통 일 년에 얼마씩 사교육비가 들어가는지 좀 조사하시고요. 중학교 애들은 얼마나 들어가는지 조사하시고요. 고등학교 얼마나 들어가는지 조사하셔서 그거로 만약에 가치주를 사주면 어떻게 될까? 그죠? 그냥 학교만 다니고, 어, 독서 많이 하면 되잖아요. 운동도 좀 하고. 그걸 가치주 사주면은 애들이 부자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니 대표가 요새 글 쓰는데 엄마들에게 쓴대. 애들 사교육비로 주식이나 사주세요. 그죠? 배당 가치주로 쭉 모아가면 대부자 되는 거예요. 대부자. 애 학비 걱정 없어요. 고등학교까지만 넣어주면 학비 걱정 없다고. 자, 초등학교 육 년, 고등학교 육 년, 십이 년 동안 넣는데 전, 저, 계속 그걸 넣어보세요. 그래서 생일 선물 주지 말고 생일 선물이나 명절 때 탄 것까지 전부 집어넣으면 좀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우리 열린 강좌의 존리 대표 한번 초대할까요? 예? 전국 투어에 이 강의가 있는데 다 취소됐대요. 지난번에 밥 한번 먹자니까 바쁘대. 그래서 토요일 날 밥 먹재. 왜 그러냐니까 평일은 자기가 전국에 전부 그냥 예약이 돼 있어. 안 된다나. 메르스 때문에 완전히 다 캔슬이래. 오프라인 모임 다 캔슬됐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지. 대표님, 아직도 오프라인 뛰십니까? 온라인으로 뛰세요. <laughs> 그랬더니 아, 맞다, 맞아. 네. <laughs> 그래서 내가 한번 초대할게요. 제일 중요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건 뭐냐면 미국의 스커더라는 그런 참 그 멋진 그, 그 존경스러운 투자 회사가 있었는데요. 그 회사의 얘기를 우리가 한번 다시 들었으면 좋겠어요. 스커더라는 회사의 그 펀드 매니저들은 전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요. 고객의 이익을 참 중요시 생각하고 주가가 많이 오르면 펀드를 무조건 돈 안 받는데요. 이제 지금은 과열입니다. 돈 안 받습니다. 이런 그런 그런 펀드 매니저 봤어요? 우리나라 펀드는 고점에서 시끄러우면 광고 내가지고 더 받아. <laughs> 수수료 비싼 거 새로 만들어. 신종으로. 인기, 인기 중국 펀드. 그죠? 인기 차화정 이엘에스 뭐 이런 거, 그죠? <laughs> 네. 그래가지고 고점에서 팔아요. 그거 아주 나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공부해야 됩니다. 역사를. 누가 저기, 어, 미국에 갈 일 있으면 가서 좀 중고책이 있는 것 같아요. 스코더라는 회사가 쓴 자기 회사를, 그 회사가 없어졌대요. 그렇게 하니까 영업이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영업이 안 돼서요. 그 큰 금융회사에 그 합병됐답니다. 근데 그 회사의 역사에 관한 책을 써놓은 게 있답니다. 근데 그게 중고책방에 있대요. 구할 수가 없대. 새 친구책. 그러니까 누가 좀 미국 가거들랑 그거나 한번 좀 구해와. 그럼 아빠가 책값은 줄 테니까. 그래가지고 우리가 역사 속에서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투자의 마인드를 공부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투자의 마인드. 제일 중요한 건 우리는 역사를 공부해야 돼요. 역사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나가야 되는지. 예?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를 좀 돈을 돌더라도 부자 아빠가 책을 만들고, 삼원금천락도 여러분이나 사지 어린 것들은 안 사요. 까까 뭐 상따 기법 차트 기법 이런 거나 얘기해서 사지, 사요 안 사요? 안 사, 안 사. 나는 그 책을 만들 때 어떤 출판사에 의뢰했더니 이 책 안 팔리는 책이니까 당신이 먼저 이천 권을 사달래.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 일 년이고 이 년 팔아보고 안 팔리면 제가 다 사겠습니다. 그래도 안 한대. 그래서 그냥 제가 할 수 없이 만들었어요. 저는 앞으로 안 팔리는 책을 만들려고요. 좋은 전문가들은 보면 책이 안 팔려. 그래서 좋은 전문가들을 발굴하고 책이 안 팔릴 전문가 책을 만들어가지고, 또 고전 속에서 있는 책들은 까까를 좋아하거나 상따를 좋아하는 매매에 대한 얘기를 좋아하는 친구들은요, 안 좋아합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음, <clears throat> 그 중국 사람 왕샤오멍이 지은 에, <clears throat> 이기는 투자 한 구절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펀드 매니저의 수익률보다 지수 수익률이 더 낫다. 어? 무슨 얘기냐고? 어.
자, <clears throat> 투자계는 속임수가 술술 넘친다. 사람들은 수익을 높이는 투자 매니저를 찾을 수 있다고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다. <clears throat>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존니가 제일 잘해요. 예, 그리고 그렇게 훌륭한 회사에서 공부하고 왔기 때문에 양심적이고 수수료를 싸게 하려고 그러고, 그죠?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마이저 전 하버드 운용사 회장은 하버드 대학 기금 팔십억 달러에서 이백칠십억 달러로 세 배나 불린 인물이다. 자, 팔십억 달러. 누가 환산 좀 해봐요. 팔십억 달러. 그 다음에 이백칠십억 달러로 환산 좀 부탁하고요. 그가 기금을 운영하던 시절에 하버드 대학 기금은 많은 수익을 올렸고 그동안 연평균 수익은 십오 퍼센트 이상 기록했다. 마이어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투자계의 속임수와 술수가 넘쳐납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수익이 높은 투자 매니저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죠. 나는 펀드 매니저 중 팔, 구십 퍼센트의 수익은 기준 수익률보다 못하다고 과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 한 십 퍼센트 사람들은 음, 수익률 내고 구십 퍼센트는 종합지수를 못 이긴답니다. 펀드는 수수료 거래비용을 내야 해서 대개는 가치 하락이 불가피합니다. 주식 관련 데이터를 보면 기간이 길어질수록 단순히 주가지수 움직임을 쫓아가는 펀드의 수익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적극적인 운영 펀드가 많은 것으로 알, 알 수 있다. 마이켈 프린턴 경제학 교수가 정리한 데이터에 따르면 삼 년 기준으로 에스앤피 주가보다 수익률이 높은 적극 운영 펀드는 사십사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다. 또 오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에스앤피 오백 주가를 좋은 적극적인 운영 펀드는 <clears throat> 어, 삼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것이 나타났다. 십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에스앤피 지수보다 우수한 적극적 운영 펀드는 이십일 퍼센트에 머물다. 미켈 교수는 연구 결과를 보면 과거 십 년간 최고 수익을 보인 펀드는 그 다음 십 년간 성적은 예, <clears throat> 최하위 성적. 그러니까 여러분 인기 펀드 사면 안 되죠. 너무 인기 빼, 인기가 십 년 있던 종목은 십 년 후에 인기는 예, 안 좋다는 거죠. 실적이 좋은 펀드의 생존자 게임 법칙이라 더 맞아떨어질 것 같다. 일부 새로운 연구 데이터가 놀랍고 무서운 결과를 보여준다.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까지 이 두 기간 중, 어, 선두 이십을 차지해 시대의 엘리트라고 불릴만한 펀드 가운데 무려 구십칠 퍼센트가 평균 회귀 법칙의 영향을 벗어나지 못했다. 즉 최종 실적이 평범한 펀드 수익보다 떨어졌다는 것이다.
높은 수익률을 가진 펀드가 십 년 사이에 보면은 십 년은 좋았지만 십 년은 평균 수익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예, 평균 회귀의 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알죠? 평균 회귀의 원리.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이 지금 평균 회귀에 의해서 포스코가 들어오고 있잖아요. 예? 포스코가 들어온 거 왜 들어와요? 평균 회귀의 원리에서. 너무나 지나쳤거든. 자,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왜 들어와요? 현대중공업 들어오죠? 평균 회귀의 원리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평균 회귀의 원리를 잘 따라야 돼요. 그러니까 우량주가 너무 올라가도 평균 한다, 회귀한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과거 이십 년 동안 주식형 펀드의 평균 수익률은 십 퍼센트였다. 십삼